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백칠십삼 번째 검플랜트입니다. 검이 그 잇몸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이 약초의 성분은 잘은 모르지만 이 수지, 레이진이 어, 우리 몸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보시겠습니다. 생긴 거는 엉겅퀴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풀은, 아, 꽃은 노랗게 핍니다. 학명은 Grindelia robusta고 약용 부위는 꽃봉오리하고 잎입니다. 통명은 어거스트 플라워, 팔월에 꽃이 피는 모양이죠. Gumweed, raisin weed, raisin이 또 나왔습니다. 한글로는 뭐 별도로 번역이 없어서 그냥 gum plant로 어, 해석을 했습니다. 캘리포니아, 그러니까 어, 서부 해안이죠. 북미 서부 해안 원산의 다년생 식물이고요. 해안 지역에서 자생하는데 줄기는 일에서 이 피트 정도 어, 성장하는데 에, 덤불이 많다고 하네요. 덤불이 아니고 털인 것 같은데 어쨌든 잎은 어긋나는 난형이죠. 여기 보시, 보시면 피침형으로 보이기도 하고 조금 통통한 거는 난형이 될 수도 있겠죠. 꽃은 아까도 말씀드린 팔월경 어, 황색으로 개화를 합니다. 효능은 진경제, 완화제, 거담제인데 아, 소량으로 사용해서 감기나 코막힘, 기관지, 백일해, 천식 이런 쪽에 도움이 되고요. 외용으로 어, 세척할 수도 있는데 화상이나 발진, 수포, 염증 이런 걸 세척을 한다니까 이것도 German 카모마일하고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를 팔 퍼센트 물로 희석하면 되겠죠. 물을 구십이를 넣고 이 차를 팔을 넣어가지고 희석해가지고 어, poison ivy, 그러니까 담쟁이죠. 담쟁이한테 자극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 그거를 갖다가 약화시키는데 도움이 되고 어, 뭐 붕대에다가 적셔가지고 수시로 교체를 하면 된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촉촉해야 돼요. 말라 있으면은 별 도움이 안 되겠죠. 어, 주의하실 점은 이게 셀레늄을 저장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면 중독할 수 있다고 그러고, 소량 사용하는 경우도 heartbeat, 그러니까 심박이 좀 떨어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은 좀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또 한 가지는 건조된 것만 사용하셔야 되고요. 건조되지 않은 거는 어, 좀 어, 피부에 닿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우리기는 한 컵의 물에 한 티스푼이니까 일반적인 용량이고 하루에 한 컵 마시면 되고요. 팅크는 오십 방울에서 어, 삼십 방울 정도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삼백이십육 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에, 캘리포니아 쪽이라 접할 기회는 별로 많지 않을 것 같네요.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